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칠 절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아멘. 유대인들은 율법을 자랑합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선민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만이 선과 악을 잘 분별하고 맹인의 길을 인도하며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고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선생이라고 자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유대인들도 똑같은 죄인입니다. 율법을 받은 유대인들도 죄를 범합니다. 자신들의 율법을 잘 안다고 자부하지만 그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것은 이방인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고 뭔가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거죠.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자부하지만 그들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이죠. 이십일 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아멘. 유대인들에게 다른 사람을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너 자신을 가르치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도둑질하지 말라고 가르치고선 왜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고 하고선 너는 왜 간음하느냐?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하고선 왜 신전의 우상을 훔치느냐? 율법을 자랑하고 가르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과 별반 다를 게 없다는 거죠. 그러니 이방인들이 이런 유대인들을 욕한다고 합니다. 유대인 너나 잘하라는 거죠. 이십오 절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할례는 유대인의 자존심이었습니다. 할례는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표시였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할례가 없는 이방인을 무시하고 멸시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유대인들을 향해 바울은 말합니다. 할례를 행했지만 율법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다면 너희들은 할례 받지 않은 자와 같다라고 말한 거죠. 또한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이 율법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산다면 할례 받은 자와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할례자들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되면 할례 받은 유대인들을 정죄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자, 무슨 의미일까요? 유대인들이 율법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할례 받은 게 소용이 없다는 거죠. 반대로 이방인들이 율법의 말씀대로 잘 산다면 할례를 받지 않았지만 유대인들보다 더 낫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할례 받았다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할례 받았으니 구원을 받았다고 착각하지 말라는 거죠. 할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지 않는 유대인들에 대한 책망의 말씀인 거죠. 이십팔 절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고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외적으로 할례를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몸의 할례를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변화를 받고 새로워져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자가 진짜 할례를 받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요약하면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께 율법을 받았고 자신들이 할례를 받았기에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믿었습니다. 자신들만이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바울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율법을 받았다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게 아니라 그 율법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말합니다. 또한 할례를 받았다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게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하나님의 율법대로 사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서도 유대인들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들 중에도 예수님을 믿었으니까 이제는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이들은 천국을 보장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천국을 보장받았으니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지 않습니다. 사랑하면서 살지도 않습니다. 사사기 백성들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만 살아갑니다. 오로지 자신의 이익과 평안만을 위해 살아가죠. 이런 삶은 오늘 본문의 유대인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자신들이 율법을 가졌고 할례를 받았으니 하나님의 선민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유대인들과 별반 다를 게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들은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다고 다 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들은 이제 겨우 걸음마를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답게 살아야 합니다. 이제는 하나님 말씀에 진실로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기 위해 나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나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내 공로는 영 점 일 퍼센트도 없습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제대로 안다면 절대 이전처럼 살 수가 없는 겁니다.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죄짓고 여전히 불순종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떠나 살고 여전히 사랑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스스로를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과연 나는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알고 있는가? 그렇지 않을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세상 사람들과 똑같다면 나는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이런 삶은 율법을 받았고 할례를 받았다고 자신들이 구원을 받았다고 교만하게 착각하는 유대인들과 같은 겁니다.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삼 절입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아멘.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아노라, 아노라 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자는 거짓말쟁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으면 무조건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할까요? 조금 더 죄 지으면 안 됩니까? 그건 아닙니다. 그러한 삶은 불가능하죠. 왜냐하면 우리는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 은혜를 안다면, 예수님 십자가 사랑을 경험했다면 이제는 예전과 달라져야 합니다. 죄를 지으면 마음이 아파야 하고 말씀에 불순종하면 불편해야 합니다. 그 은혜와 사랑을 알아버렸기 때문이죠.
집을 나갔다 돌아온 탕자가 다시 유산을 요청하며 집을 나갈 수 있을까요? 도저히 불가능하죠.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이제는 알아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예수님을 믿었다면 이제는 다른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진실로 예수님을 믿는 삶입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전혀 달라짐이 없다면, 죄를 지어도 아무런 가책도 없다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보다 내 뜻대로 살고 있다면 나는 예수님을 제대로 안 믿고 있는 겁니다. 아직 십자가 사랑을 모르는 거죠. 아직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지 못한 겁니다. 오히려 유대인들처럼 하나님의 자녀로 착각하며 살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내 신앙을 점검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깨달아 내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깨달아서 이전과 달라진 탕자처럼 내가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기 위해 애쓰는 것입니다. 이런 삶이 참으로 예수님을 믿는 삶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 믿는 자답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아는 자답게 우리 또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뜻대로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